안녕하세요. 오늘은 내가 만든 캐릭터와 이모티콘으로 무한 사진첩을 만들어 볼 겁니다. 준비물은 종이, 색종이, 채색도구, 가위, 풀입니다. 먼저 색종이를 한 장 펴고 대문 접기를 합니다. 모서리를 꼭꼭 눌러서 반듯하게 접어주세요. 그래야 나중에 자연스럽게 펼쳐집니다. 색종이를 펼친 뒤 방향을 바꿔서 다시 대문 접기를 합니다. 색종이를 다시 펼쳐서 16개의 조각으로 나누어진 것을 확인했다면 아래 위로 반을 접고 지금 표시하는 부분을 가위로 잘라줄 겁니다. 칸을 맞춰서 가운데 부분을 잘라내고 나면 이렇게 가운데가 뻥 뚫린 정사각형이 됩니다. 화면에 표시된 왼쪽 위, 오른쪽 아래 칸에 풀칠을 하고 아래 위로 대문 접기를 합니다. 이번에는 화면에 표시된 왼쪽 아래, 오른쪽 위 칸에 풀칠을 하고 양옆으로 대문 접기를 합니다. 종이가 잘 붙도록 꼭꼭 눌러주고 시간이 조금 지나서 풀이 마르면 완성입니다. 진짜 완성이 되었는지 테스트를 해봅시다. 이 사진첩은 가운데의 선을 중심으로 벌리면 계속 넘어갈 수 있다는 게 특징입니다. 세로로 선이 있으니 좌우로 넘기면 이렇게, 가로로 선이 있으니 위아래로 넘기면 이렇게, 다시 세로로 선이 있으니 좌우로 넘기면 이렇게, 다시 가로로 선이 있으니 위아래로 넘기면 이렇게 됩니다. 중간에 잘 넘어가지 않는 부분이 있으면 끝부분을 꼭꼭 접어주면 됩니다. 기본 틀이 완성되었으면 이 틀보다 조금 작게 종이를 잘라줍니다. 같은 크기로 종이를 4장 잘라주세요. 각각의 종이에 미리 준비한 이모티콘을 그려줄 겁니다. 자신의 캐릭터의 특징이 잘 드러나고 재미있는 내용을 담은 이모티콘을 그리고 채색까지 깔끔하게 해줍니다. 4장의 이모티콘을 다 그렸다면 이제 조립을 할 시간입니다. 무한 사진첩에 그려놓은 이모티콘을 대보고 벌어지는 부분을 중심으로 그림을 접어줍니다. 접었다 편 이모티콘을 선대로 잘라서 사진첩의 양쪽에 붙여줍니다. 벌어지는 선에 딱 맞게 깔끔하게 붙여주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제 사진첩을 넘겨서 다음 사진을 대어보고 이번에도 벌어지는 부분을 중심으로 그림을 접어줍니다. 마찬가지로 선대로 잘라서 사진첩에 맞게 붙입니다. 나머지 두 장도 사진첩의 모양을 보면서 그림을 자르고 사진첩의 모양대로 꼼꼼하게 붙여주면 내가 만든 캐릭터와 이모티콘으로 만든 무한 사진첩 완성입니다.